자, 오늘 또 금양 함께 보면서 이제 브리핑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좀 이제 이차전지 이제 관련 애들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비엠이 좀 오르고 있는데, 어우, 좀 금양이 좀 약해요. 아직 육십일선 위래 탈환도 아직 안 됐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탈환 전까지는 어, 지금 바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분명히 부딪히고 내려올 확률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위에 안착되고 나서 우리는 어, 집중적으로 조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뭐 이제 다들 아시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금양이 가장 좀 큰 어, 이제 재료이면서 모멘텀 보면은 어, 에스엠랩 이거죠. 에스엠랩 뭐예요? 금양이 여기 에스엠랩의 지분을 상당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거의 뭐 금양의 회사예요, 에스엠랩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 에스엠랩이 양극재, 어, 같이 보시면은, 아, 이거 뭐야 또 광고는. 자, 양극재 업체 에스엠랩 금양이 어, 대주주로 있습니다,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요 금양을 좀 보니까 이 에스엠랩에서 금양에 어, 가지고 있는 사육구오 배터리에 대한 양극재를 또 여기서 또 이제 또 생산해서 요거까지 양산을 해버리면은 돈이 따블이죠. 그냥 양극재가 배터리에서 차지하는 마진 비율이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죠. 그래서 금양이 여기 거 먹고 밑에 자회사가 여기서 먹고, 이번 연도에 또 아이피오를 추진하고 아직 예비심사 중이고 아직 확실히 나온 건 없었어요. 그리고 어, 금양이 여기 에스엠랩에 어, 금전 대여들 어, 또 한 상태고 사백억 정도 했죠. 지금 이제 공장을 삼 공장, 어, 일, 이도 아니고 어, 삼 공장 또 증설을 해서, 근데 문제는요, 이 양극재를 만드는 기업은요, 어, 자기 위의 회사도 있지만은 다른 이제 이 배터리 만드는 회사에도 분명히 양극재를 어, 보충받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래도 아직까지 이차전지 수요가 줄어들었다 한들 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금양 같은 경우는 아마 이걸로 해서 좀 다시 한번 더 돈을 또 써서 더 큰 좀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또 오늘 아침에, 자, 아침 뉴스 그다음에 신문에도 나온 게 있어요. 자, 중국에서 이번에 반고체 프로토타입 저 시연카를 제작을 해가지고 어 이제 몇 킬로 간지 확인을 했어요. 야, 전고체는 다들 알고 알죠? 근데 반고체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만든다는 개발 뭐 얘기도 안 나왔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나왔어요. 그만큼 보안에 철저히 했고 이렇게 시연했는데 보니까 이번에 일 회 충전에 천 킬로미터를 가더라. 이거를 지금 세 대를 시험했는데, 예, 또 각기 다른 차죠. 각기 다른 차의 종류를 어, 반고체 배터리를 장착해서 각 달렸는데 세 대 다 천 킬로미터 정도 다 달렸어요. 그러면 전고체가 만들어지면 얼마나 많이 달릴 수 있는 거야?
이거죠. 근데 배터리라는 게요, 이게 뭐 지금 이제 이 분리막 가운데 있고 양극 그 그냥 전액이 들죠. 양극 음극 해가지고 여기 액체를 덜어내고 그냥 싹 다 고체로 바꾸는 거예요. 어, 배터리 셀을. 안에 셀 안에 이 액체가 없어지면 여기 더 추가로 장착을 할 수 있겠죠. 리튬 전지라든가 뭘 더 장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전지를. 이 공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요게 뭐 새로운 물질이라기보다는 더 현재까지, 현재까지 나와 있는 배터리 크기에 더 많은 전지가 장착을 가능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술로 봤을 때는 뭐 그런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좀 공간 활용을 더 잘할 수 있는, 반만 나왔는데 전고체로 해버리면은 어, 얼마 더 갈까? 일단 도요타에서 만든 게 천이백 킬로미터 간다고 하니까 제가 볼 때 반고체가 천 킬로미터면은 전고체는 그래도 한 천오백 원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일단 천 킬로미터 이상을 간다는 거는 이제는 충전소에 대한 리스크나 이슈나 이런 게 많이 없죠. 정말. 사실 우리가 한 달에 많이 타봤자 몇 킬로예요, 여러분들? 한 달에. 뭐 장거리를 많이 뛰시는 분들은 좀 제한적이지만은 저는 보통 한 달에 정말 많이 뛰어봤자 한 천오백 킬로미터? 일반. 장거리도 좀 많이 뛰시는 분들 많이 뭐 사만 킬로미터씩 뛰시겠지만은 한, 한 달에 택시 기사분들이 일 년에 사만 킬로미터 정도 달린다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천 킬로미터면은 아무리 많이 달려도 일주일에 한 번만 충전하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또 탈만하죠, 여러분들. 일반 가, 타신 분들은 한 달에 한두 번, 한 달에 두 번 정도 채워야겠죠. 그래도 어, 충전해야겠죠. 이런 지금 새로운 모멘텀이 나왔어요. 여기서 금양이 좀 나뉘죠. 사육구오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그렇죠? 얘들도 전고체나 반고체 쪽으로 가야 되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어요. 이번에 유럽의 인터배터리 이공이사 인터배터리에서도 금양이 가진 요 전지를 좀 더 시험해서 나온다고 하는데, 어, 이번에 또 무슨 얘기가 할지 모르겠지만은 결국 모든 배터리 회사는요, 전고체나 반고체 뭐 아무튼 일로 가야 돼요. 전고체 쪽으로. 그래야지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회사의 존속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금양 입장에서는 만약에 일단은 사육구오 배터리의 수율만 잡을 줄 알면은 요거 금방 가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보세요. 엘지엔솔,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얘들 몇 조를 써서 잡았는데 금양은 지금 자 보세요. 처음 최초로 수율을 잡을 때는 당연히 기술이라는 공유가 없고 아예 새로운 길을 개척해놔야 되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요. 근데 이미 걸어왔던 길을 어, 거기 관련된 이제 직원들을 다시 스카우트하고 해가지고 걸어왔던 길을 다시 하는 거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 돈을 얼마 안 쓰고 수율을 잡았다. 이게 이백 킬로미터를 가던 삼백 킬로미터를 가던 돈을 얼마 안 쓰고 수율을 잡았다는 거는 업계에선 정말 큰 난리죠.
그러면 금양 입장에서 야, 너네는 이조 삼조 쓰면서 수율 겨우 잡더만, 야, 우리 천억 쓰고 잡았는데 야, 이제 수율 잡는 거는 별로 어려운 게 아니네? 이제 더 이런 것만 개발하면 되겠네. 이렇게 나가버리면 금양 같은 경우는 주가 더 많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 지금보다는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은 결국 저는 금양은 이십만 원 선까지 한 번 더 터치하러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이차전지 오르면은 다 같이 쏘기 때문에 금양은 어차피 기대감 한계로 움직이는 회사예요. 엘지엔솔, 에스디아이처럼 완성품 자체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기대감 한계로 올라간 녀석이기 때문에 저는 금양 같은 경우는 일단 육십일선 위로만 장착 그 차트가 안착만 돼도 분명히 우리에게 수익을 두 배 이상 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건 확실하다고 생각해요. 괜히 지금 너무 안 가고 이래가지고 그냥 지금이라도 손절치는 게 나을까, 혹은 그냥 여기서 그냥 다른 종목 갈아탈까, 요런 이 좀 판단 미스인 것 같은 이런 좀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시기가 딱 지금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니까 뭐 이런 뭐 블로그나 뉴스나 유튜브 다 찾아보시면서 많은 걸 들으시고 저보다 더 금양에 더 잘 아시겠지만은, 근데 이거 아무리 들어도요 혼자 판단을 내리기에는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제 소통방, 어, 저 이렇게 구독자 소통 매매방 여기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 오면은 제가 금양을 이제 매일매일 브리핑해드리면서 매일매일 대응 전략, 실시간 대응 전략, 실시간 타점 뭐 등등, 어, 진입해야 된다, 팔아야 된다, 매도하세요, 추가 진입하세요, 다 제가 사인을 드리고 하기 때문에 금양으로 한번 제대로 여기서 다 먹어봤잖아요. 저번에도. 이게 또 먹어야죠. 더 이상 외로운 투자는 하지 마시고 우리 다 같이 모인 구독자분들끼리 대화를 하면서 이런저런 정보 공유하고, 또 제가 좋은 거 알려드리고, 또 저번 주 같은 경우 제가 흥구석유 같은 경우도 수익 정말 많이 내드렸죠. 어, 이런 걸로 더 금양을 사고 수익 나서 이러한 선순환이 되는 방이다. 그래서 웬만하면 꼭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카톡방 뭐 제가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있는 제 전화번호로 금양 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구독자라면은 싹 다 제가 무료로 초대해드릴 거니까. 자, 링크 제가 보내드릴 거고, 초대 링크 카톡방, 그리고 비밀번호 있어요. 비공개 방이다 보니까 아무나 못 들어오게 놨어요. 제가 구독자인 거를 제가 확인하고 봐야겠죠. 그래서 어, 비밀번호 걸어놨으니까 이거 저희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제가 답장으로 비밀번호랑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눈팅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중간에 뭐 가지고 있는 개인 종목의 공시가 사실상 우리 제일 개인 투자자가 어려워하는 게 공시 해석하는 게 가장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저한테 물어보세요. 공시 해석하는 거 뭐 어려워요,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리면 되는데. 저도 기관 투자자 출신인데 이거 공시 맨날 보는 게 공시예요.
이런 물어 모르는 거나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것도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정말 여러분들 유익한 방이에요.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들어와서 이 방이 깨지기 전까지는 나가지 마세요. 나가는 순간 돈 버립니다. 지금 다들 돈 벌고 있을 때 혼자만 돈 못 벌지 마시고 꼭 들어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튼 위에 저 제 전화번호로 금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초대해 드릴 거고, 어 이제 목돈 빨리 벌어야죠 여러분들. 그거 언제 집 살 거예요, 맞죠? 지금부터 주식으로 목돈 버는 방법, 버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지금 당장 백만 원으로 어, 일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은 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어, 좋은 가방, 명품, 어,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건가요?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어, 저는 단언할 수 있고, 이전 일 기생 분들 제가 폭등 수익 안겨드렸죠. 이 기, 어, 이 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할 거고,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어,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복리의 마법이 아닌 배수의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삼월에 제가 천칠백 원 초반에 들어가서 만 칠천 원 직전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백만 원 매수해서 바로 구백만 원의 수익을 남겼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백만 원으로 첫 번째 종목을 매매할 때는 어, 정말 큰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지 일억 만들기 이 목표 기간을 좀 단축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본 수익을 그대로 가지고 이수페타시스를 어, 매수를 했어요. 바로 오월 초에 매수를 구천 원 초반에 매수를 해서 칠월달, 칠월 십사일 있죠? 칠월 십사일에 사만 원이 되기 직전에 매도를 해서 삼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어, 달성했, 달성을 했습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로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 수익률로 봤을 때는 첫 종목보다는 비, 이 수익률이 낮지만은 금액도 금액인지라 바로 사천만 원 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바로 서남을 바로 들어갔습니다. 어, 서남을 이천구백 원 초반에 들어가서 만 삼천 원 중반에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죠. 약 일억 천칠백만 원의 수익을 만들었고 토탈 금액으로 보니까 일억 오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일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벌어들인 금액은 어, 일억 오천만 원이에요.
어, 그래서 일억 오천만 원의 수익으로 프로젝트를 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수익률로는 반년 만에 뭐 복리 효과로 이제 백만 원으로 일억 오천을 만들었기 때문에 수익률로 따지면은 만 오천 퍼센트죠. 어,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이게 정말 어, 배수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거다. 여러분들도 정말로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 백만 원, 이게 백만 원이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이지만은 실제로 적은 돈이 절대 아니에요. 만약 이렇게 백만 원을 가지고 이브이 첨단 소재 투자를 했으면은 구백만 원 수익 나왔을 거고, 그대로 어, 다음 종목 투자하면은 사천이백만 원, 바로 세 번째 종목을 수익 실현해서 일억 오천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 백만 원이라는 투자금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작전 세력, 특히 이 세력 매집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씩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어, 삼백 퍼센트 아니 오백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제가 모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 보신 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겠고, 일억 달성 매매법을 보시면은 백만 원 투자해서 약 아홉 배 수익을 보면 구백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수익을 계좌 수익 다 보셨겠지만은 이런 작전주는 충분히 가능해요. 그리고 구백만 원 그대로 가지고 다음 종목 수익 내서 사천이백, 그리고 바로 다시 다음 종목 가서 똑같은 수익률 내면은 일억 오천만 원이나 수익이 나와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렸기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고, 지금부터 단 세 종목이면은 가능합니다. 세 종목 모두 최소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씩 수익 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억 실현의 꿈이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다. 자, 만약에 삼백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셨다면은 사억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 오백만 원 가지고 투자하셨으면은 칠억 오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바로 집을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을 수익을 버신다는 거예요. 절대 꿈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 물론 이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니다. 저는 이 증권사, 경제티비, 뭐 선물사 등등 금융투자 관련업을 십오 년 이상 근무하면서 쌓아둔 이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천 퍼센트씩 가는 그런 종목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보셨겠지만은 이처럼 천 퍼센트 가까이 나는 이 열 배 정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매수했던 종목은 어, 이브이 첨단 소재였죠. 이십삼 년 상반기에 가장 핫했던 종목이었어요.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 흔적이 나타나고 이제 거래량, 어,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는데 주가는 별 움직임이 없는, 어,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제가 삼월 말에 매수 안내를 해드렸고 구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 이 특징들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어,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이브이 첨단 소재를 보시면은 이십삼 년 일월부터 매집이 진행되면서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죠. 어, 이월달, 삼월달까지 많은 매집이 진행되면서 사월달부터 급등하기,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쵸? 중급 이하, 좀 규모가 작은 세력들은 단기에 들어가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녀석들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메이저 주포 세력, 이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어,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최소 다섯 배, 열 배 이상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 상반기 마지막, 이십삼 년 상반기 마지막 대장주예요. 이수페타시스죠. 제가 이브이 첨단 소재를 매도하자마자, 어, 이수페타시스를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어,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어, 수익을 확보를 했죠. 이렇게 매집이 흔적이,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어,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들이 이 재료 부각을 시키면서 단기간에 이런 급등이, 어, 가능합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와 이수페타시스를 매매한 기간은 약 세 달이 안 돼요. 세 달 동안 그냥 백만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 만들었죠. 복리의 마법으로 수익률로만 보면은 사천이백 퍼센트를 달성한 거예요. 또 이제 하반 다음 세 번째 종목이 하반기 초, 어, 시장을 정말 핫하게 달군 초전도체 관련 종목 서남이에요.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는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일단 매집이 진행됐어요. 보시면은 사월 달부터, 어, 세력 매집이 진행이 된 건데 보세요. 거래량은 그대로예요. 근데 차트가 흔든다?
이게 또, 또 다른 매집 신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이수페타시스를 매도한 다음에 바로 서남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사실 서남 같은 경우는 초전도체라는 정보를 제가 좀 더 빨리 입수를 한 게 컸어요. 초전도체라는 게 제가 개발이 되면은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들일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확신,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말씀드렸어요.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자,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해요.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두 번째는요, 재료예요. 재료. 이 재료를 먼저 한다는 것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매집되고 대량 거래를 이렇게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올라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립된 정보들, 이런 걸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백만 원으로 세 종목 일억 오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은 만 오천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그것도 육 개월이 안 걸렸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매집과 재료. 자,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입니다. 상장 후에 어, 역대급으로 지금 이제 거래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재료는 제가 이미 알고 있어요. 다만 유튜브 상에서 말씀드리면은 이 재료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린 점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기간 동안 최소 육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 된다. 이십삼 년 주도주, 이수페타시스, 서남, 이브이첨단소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저에게 딱 일억, 그냥 일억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기시면은 열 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어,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 종목으로 백만 원으로 어, 오백만 원 이상 만드셨다 하면은 저에게 인증샷 올려주시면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제가 또 오백 퍼센트 이상씩 오를 수 있는 종목 공개해드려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을 완료하도록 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런 생각 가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이런 좋은 종목들 내가 직접 잡아볼 수는 없을까? 어, 있긴 있어요. 어, 뭐 단타 종목, 뭐 스윙 종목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발굴할 방법은 제가 하나 알고 있어요.
네, 그런 분들 어, 지금부터 <laughs> 다시 한번 영상을 집중하셔야 돼요. 어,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서 어, 여러분께 좀 수익 나는 종목들 알려드릴 때 어, 사용하는 검색식이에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는 파일로 제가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두 가지 종류의 검색식이 들어있는데 어, 이렇게 단타 검색기, 어, 이렇게 스윙 검색기, 어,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위에서 직접 이 종목으로 어, 예, 뽑아낸 종목들인데 이게 영웅문에서 어, 직접 뽑아낸 것들이기 때문에 영웅문에서 검증을 이미 해준 거죠. 조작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 단타도 생각보다 어, 수익률이 정말 괜찮고 화면에 다 나오죠. 어, 보시면은 특히 스윙, 스윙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해요. 그래서 이 검색식이 실제로 매수 시점을 이렇게 어, 차트에 그려줍니다. 어, 차트에 그려주고 매수 시점이 빠르면 삼 일, 어, 늦으면 일, 이 주 이내로 신호를 딱 줘요. 이렇게 초록 색깔 보시죠. 정말 이제 검색식 시그널 포착 지점이 초록색 딱 이 줄이고 이걸 보고 딱 매수만 하면 되니까 정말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만 있어도 아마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거고, 어, 이거 제가 오픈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미 다 오픈하는 거 다 오픈해드릴 생각입니다. 대신 이 검색식은 제가 선착순으로 제한을 걸 거예요. 딱 백 분에게만 어, 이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왜냐면은 이건 제 무기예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오픈을 못하는 어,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제 선착순으로 백 분 안에 어, 드는 분들을 제가 이 검색식 파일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어, 딱 세 글자 검색식 어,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좀 보내드릴 건데, 선착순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문자 남기셔야겠죠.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아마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